자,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텐 투 에이치디 리마스터 연재방송 사십오 화 시작해 보겠습니다. 좋아, 간다. 잠깐만, 얘는 일단
さあ、ベグナガン、お前が世界を終わらせるんだ。
어, 패탄? 어, 두 마리네? 백마법, 프로테스. 아, 전 피자 되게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 피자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그 물, 뭐야? 밀가루? 밀가루 음식 좀 그게 좀 걱정이 돼가지고. 패탄. 어, 좋아. 패탄 좋고요. 어빌리티 일신. 날뛰기, 파고들기, 케알라. 에이치피는 충분하니까 쉘 한번 걸어줍니다. 악타에스타 파블러? 그게 뭐야? 그게 뭔데 이 씹덕아. 일단 쉘 한번 걸어주고요. 파고들기, 어, 요, 좋아. 파고들기 효과 좋고요. 기도 한번 써주고, 파고들기, 방탄.
終わりは始まりだ。
야, 뭐 끝이라고? 근데 너 뭐 이렇게, 잠깐만. 설마 아닌데? 별로 그렇게 세지도 않은데? 이거 뭐하는 놈이야 이거. 파고들기 실패. 방탄 사천육백. 야, 이거 기다리자. 쳐맞으면 회복해야 되니까. 그쵸, 서양 사람들은 매일 밀가루 먹지요. 근데 우리나라가 장수하는, 장수를 하잖아요? 그게 밀가루를 많이 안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좋아. 블라인 걸렸네? 케알라가 왜 이렇게 조금 회복되지? 오이, 방탄.
奴がぶっ放したらおしまいだ。時間制限あり、延長なしの一本勝負だ。
날뛰기, 파고들기.
よし、ここから大逆転だ。
좋아, 일단은 프로테스 한번 다시 써주고 패탄 다시 해야겠네. 오이, 패탄, 날뛰기, 파고들기.
焦りは禁物だ。着実に叩け。
어, 뭐야, 뭐 걸렸어? 케알 가 한번 걸어줍시다. 좋아, 파고들기 들어갔고. 좋아.
今度こそ終わり。やっと話せる。
전쟁기계?
うん。伝えるよ。
서양인과 동양인의 차이 중 하나가 바로 췌장의 크기와 그 능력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떤 차이가 있죠? 아니, 좀 그래픽이 별로다. 어? 뭐야? 아, 렌으로 변신하진 않네. 결국은 요놈 때문에, 슈인 때문에 시작된 이야기긴 한데 결국은 슈인을 으로 인해서 끝나게 되네요.
周囲、
レン。
あなたに伝えたいの。千年届かなかった言葉。
아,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구나. 서양인이 췌장이 더 크고 튼튼해서 능력, 굉장히 능력이 좋대요. 아, 그런 차이가 있구나. 그래서 일, 서양인들은 빵을, 밀을 많이 먹어도 괜찮은 건가?
ありがとう。最後ま で一緒に歩け て嬉しかった。
でも君を救えなくて。
いいんだよ。もう一人で悲しまないで。
근데 진짜 코가 너무 이상해.
眠って。
근데 췌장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애니메이션 중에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라는 애니메이션이 떠오르네요.
消えていいんだな、二人で。
아, 영화가 원작이에요? 그건 몰랐네.
違う。
待って！
お前はレンじゃない。
아니, 여기서 이런 반전이? 어?
なんで分かってくれないのさ。
ダメだ、心を閉ざしてる。
もうやめて、周囲。
ユウナ、しっかり。
오이, 광탄, 날뛰기, 파고들기, 백마법, 프로테스, 속이기 실패, 백마법, 광탄 미스, 파고들기 성공, 셀,
千年の絶望さ。
테라 오브 자나르칸드. 야, 뭐 이런 게 다 있어. 너무하네.
彼を止められるのはユウナたちだけだ。
피닉스의 꼬리로 살리고 엑스포션으로 회복하고 오이 다시 광탄,
いなくなれ。
백마법, Run and Slash, 프로테스. 몇 번이나 때리는 거야? 아, 이거는 약간 그, 그거랑 비슷하네. 날뛰기, 파고들기, 백마법, 키알라, 오케이. 오이 다시 한번 광탄,
邪魔するな。
지어마스르나, 스피닝 컷. 야, 이거 그 원래 파판 텐에서 티더가 썼던 기술을 그대로 쓰네 이거.
気を抜くな。
셀 한 번 더 써요.
もう小細工はすまい。
날뛰기, 오이, 광탄. 홀리라도 좀 주지.
いなくなれ。
호스레인. 뭔데 이건. 좋아. 여기서 죽으면 진짜 광탄, 파고들기,
千年の絶望さ。
체력 가득 찼네? 일단 대기.
Erase 한번 가요. 바로 Erase로 바로 살려요. 데스펠 걸 건 없고 프로테스 정도만 걸어줘요.
諦めろよ。
Run and Slash. 저것도 약간 그 필살기죠. 그 원래 나왔던 티더가 썼던 오이 광탄. 슈인 체력 많이 떨어졌다.
いいぞ。
Ability 질풍 습득.
ユーナ。
아, Overdrive. 맞아, Overdrive. 이름도 까먹었어. 근데 테러 오브 자나르칸드는 새로 만든 기술인 것 같아요. 아, 있나? 아, 그것도 원래 있었던 건가?
お 前に 何がわかるってんだ。
오빠 드라이브.
レン。
진짜 렌 나옴. 근데 개인적으로 렌이 유나보다 이쁜 것 같긴 한데.
レン。
やっとだね。
어우.
ああ、千年もかかってやっとこれだけ。
これだけでいい。もう十分だよ。君の気持ちだけで胸がいっぱい。だからもうやめよう。帰ろうよ。
いいのか？
何もかも千年前じゃない。振り返っても遠すぎるから。眠ろう、周囲。ずっと一緒に。
야, 근데 저 길쭉한 거는 저건 귀걸이야?
新しい歌、聴かせてあげる。ありがとう。
자, 오늘 깔끔하게 엔딩 보겠네. 엔딩 보고 깔끔하게 내일부터 Last Mission, Last Mission인가? 그거 하면 되겠네. 근데 진짜 스토리 자체를 억지로 만들어낸 느낌이 좀 있어요. 확실히. 르블랑이 워낙 섹시해가지고 인기가 많네요. 스토리 레벨 오 컴플리트! 드디어 끝났네요. 아, 드디어 이 지루한 게임을 끝냈습니다. 이 게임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다지? 아, 그렇습니다. 네, 엔딩, 엔딩이 뭔가요? 그냥, 어, 뭐지? 천년 전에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 커플이 성부라는 내용. <laughs> 그겁니다. 천년 전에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 그 두 커플, 아, 한 커플이 성부라는 그 내용. 내용이 요러, 요렇게 한마디로 함축할 수 있겠네요.
いつかは友と一 緒に船に。俺を支えてくれたのはそんな思いだ。やがて多くの仲間が集い、新しい船が生まれた。それが青年同盟だ。
新エボン島という船にもたくさんの人が乗っていた。
一人で漂うのが不安だから、まとまって船に乗りたいってやつが大勢いたんだ。まあ俺もその一人だけどさ。
一人ではできないことも仲間がいればたやすく可能になる。
근데 고개를, 아, 허리를 숙이고 말을 하니까 좀 없어 보인다.
船に乗ること で手に入れた大きな力だ。
でも力の使い方を間違えて船と船が争うことになってしまった。
すまなかった。
스마나갔다는 미안했다라는 말인데.
忘れていたんだ。僕たちは生まれた時から一緒に大きな船に乗っていた。スピラという船に。
この船の行き先は誰にもわからない。だが確かなのは、どこへ行ってもどうにかなるさ。俺たちは生きてるし、凪節は続く。
今回の事件で俺らは揃ってある人に世話になった。ああ、みんなも知ってるあの人さ。本当はここに呼びたかったんだが。
私の場所に帰るっす。
どこかの空で元気にしている。それが彼女の伝言だ。
그래도 엔딩 보니까 기분은 좋네요.
ちょっともったいなくない？すんごいパーティーもあったんでしょ？
こっちも毎日パーティーだろ。
もっと高く！もっと早く！声が違
게임은 별로였는데
いろんなことがありました。
그 이 게임은 <laughs>
これからもきっといろいろあって、私は泣いたり笑ったり、怒った後で笑ったり、変わっていくんだ、そうやって。それが私の素敵な物語。
이 게임은 컷신 두 개만 보면 끝인 것 같은데. <laughs>
きっかけは君が映ったスフィア。
그러니까 중간에 그 유나 노래하는 거, 그러니까 처음에 유나 노래하는 거, 중간에 유나 노래하는 거, 그리고 엔딩 씨지.
君のこと優しさかな。
요 세 개 말고는 어, 요 세 개 말고는 딱히 <laughs> 볼 게 없는 것 같은데.
覆い隠して る
아, 이거 그 노래 아니야? 그 중간에 나왔던 노래?
ずるいよね。
아, 이 노래 근데 이거 너무 좋더라. 진엔딩은 씨지가 아니고 폴리곤 영상임. 저는 그래서 이게 진엔딩이라고 봄. 충분히 감동적인데요, 개인적으로.
旅立つ君に冷めた背中見せて聞いていたよ。
제가 이거를 한 삼십 시간 한 것 같은데 그 삼십 시간 중에 뭐 스토리적인 부분은 한
一人ずるいよね。
네 시간? 예. 그 진짜 익숙한 목소리네요.
てくるから追い越してゆ く君の声、
예, 유나가 진짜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더 마음이 안 좋았어요.
意地張って強いふり時を戻して叫べばよかった。
그러니까 스토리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원? 원? 그 전작의 주인공인 티더, 티더가
行かないでと涙こぼしたら
그 소멸했잖아요. 티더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없었던 앤데 없, 진짜로 없어진 건데 그 티더와 똑같은 모습을 한
今はでき るどんなこと
누군가가 찍힌 스피어가 발견이 돼서 류크가 야!
言えなかったその言葉を遥 かな君の背中に送るよ。
유나 보고 야! 이거 찾으러 가자! 라고 해가지고 갈매기단이라고 하는 스피어 헌터가 됐고, 그래서 여차저차해서 찾아봤는데 티더는 아니었고 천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게 슈인이, 슈인이라는 사람이었고,
言えなかったその言葉傷つい君の背中
그리고 슈인은 렌이라는 여자친구 커플이 있었고, 비극적인 그 커플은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해서 슈인이 개빡쳐가지고 베그나간이라고 하는 그런 기계를 이용해서 뭔가를 나쁜 짓을 꾸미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그 청년 동맹과 신애본당의 그 그리고 사원 쪽에 있는 새 조직의 우두머리들이 연결이 돼서 이렇게 스토리가 굴러가가지고 결국은 슈인을 때려잡았다. 요 내용입니다.
夢の続きは君を思いながら
아, 근데 노래 너무 좋다.
あの日のこと忘れたふりしてずるいよね。
리얼 이모션,
手紙を書くから
코다 쿠미, 텐 Words,
視線そらした君の声
코다 쿠미, 텐 Words인가? 텐 Words 오케스트라 버전, 버전.
意地張った強い ふりを戻して怒ればよかった。
아닐걸요? 유나 성우분이 부르신 거 아닐 거예요. 검색해볼까요? 텐 Words인 것 같은데?
待てないよと肩を落としたら今はできるどんなことも
텐 Words 맞는 것 같은데? 성우분들이 나오고 있고요.
聞こえてるその言葉を見えない君の背中に送るよ翼に変えて
코다 쿠미님이 이렇게 생기셨구나.
聞こえてるその言葉は疲れた君の背中に寄り添い抱きし
아, 근데 진짜 노래가 너무 좋다. 아, 렌 성우가 코다 쿠미예요?
める。
이게 sad ending이에요? Sad ending 좋네요. Sad ending으로 만족하겠습니다.
言えなかったその言葉ラララ君の背中に送るよ。翼に変えて聞こえてるその言葉はララララ君の背中に寄り添いララララ。
근데 저는 이 게임을 더 할 마음이 없어요. 더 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이렇게 그 아까 그 엔딩 그 컷신 보고 동영상 보고 기분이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이 엔딩 노래 듣고 엔딩곡 듣고 와, 깔끔하게 마무리 됐구나. 아, 정말 그러면서 뭔가 회한에 젖어 있는데 그 상황에서 어, 진엔딩 못 보셨네요 라고 말씀하셔도 저는 해피, 아, 해피엔딩 저는 이 게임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스토리 complete 팔십칠 퍼센트, creature complete 일 퍼센트, creature는 안, 버, 안, 안 했으니까. Time played, 그러니까 이거는 일 회차라는 뜻이죠. 한 번 플레이를 했다. 유나 레벨 육십사, 리쿠 육십오, 파이니 육십칠. 일단 sad ending이라는 걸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게임 플러스, 획득한 드레스피어 아이템 습득 어디, ability를 이어받아 게임을 처음부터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공략하지 못한 미션과 발견하지 못한 에피소드의 재도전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싫어! 싫어! 근데 왜 sad ending인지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왜 sad ending이죠? 얘기나 들어봅시다. 왜 sad ending입니까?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説明お願い、説明お願いします.
아, 근데 그니까 일단 한번 불러볼까? 이게 어디? 아, 여기에 세이브 되어 있구나. 그럼 꽃밭에서는 안 되네. 그러니까 꽃밭에서 버튼을 눌러야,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진엔딩 컴플리트. 베르나간을 처치한 후 이계의 심연을 걷는 장면에서 동그라미에 해당하는 버튼을 누르면 휘파람 소리가 들리고 기도자가 출연해 질문을 합니다. 함께 걷고 싶어라고 대답하면 B-side 엔딩의 모든 조건이 모두 충족됩니다. 라고 해서 본 공략대로 진행한 경우 엔딩 파트는 일반 엔딩, B-side 엔딩, 자나르칸드 엔딩 순으로 진행되며 크리크리 엔딩을 제외한 모든 엔딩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이 게임을 이 회차를 할 생각이 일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sad 엔딩이다 라고 알려주셔서, sad 엔딩이 아닌데 일반 엔딩인데, 일반 엔딩, B-side 엔딩, 자나르칸드 엔딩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본 거는 sad 엔딩이라고 써있진 않아서 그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계의 심연을 걷는 장면에서 동그라미에 해당하는 버튼을 누르면 B-side 엔딩의 조건이 충족이 된다고 했잖아요. B-side 엔딩은 어차피 그냥 제가 본 건 일반 엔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파이널 판타지 텐 투 연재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